안녕하세요. 수학쌤입니다. 오늘은 원의 성질 첫 번째인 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개념 아주 쉬운 편이고 난이도 매우 쉽습니다. 저희가 문제풀이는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중점적으로 풀어볼 것이고요. 현에 관련된 성질을 알기 위해서 몇 가지 용어를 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 현은 바로 원이 있었을 때 두 점을 이었을 때 그거를 잇는 이 선분을 바로 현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 게 이거랑 요걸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두 점을 이었을 때 이 부분, 이것은 현이 아니죠. 뭐라고 부르나요, 우리가? 호라고 부릅니다. 호라고. 그쵸? 그리고 이 호를 둘러싼 이 면을 뭐라고 불렀나요? 예, 부채꼴이라고 배웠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이 몇 가지 용어를 좀 잊지 않고 구별해 주십시오. 다음, 수선과 수직이등분선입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애들한테 강조를 좀 많이 했었었는데, 수선은 뭐냐면, 수선은 그냥 삼각형에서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어떤 위에 점에서 선까지 내리는 이런 선, 이것을 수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수직이등분선은 우리가 어디서 배웠냐면 실은 바로 이등변 삼각형에서 배웠었죠. 이등변 삼각형에서 내렸던 이 선은 수선 플러스 바로 이 길이까지도 같게 만들어주는 이등분선의 역할까지 하는 겁니다. 그것을 줄여서 뭐라고 부른다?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은 이미 수선의 기능을 가지고 그 선을 이등분 해주는 것까지 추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접원과 외심. 자, 이것은 중2 내심 외심에서 배웠었던 성질이었죠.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이걸 생각하실 때 어떻게 생각하셨냐면은, 삼각형이 있어가지고 이 삼각형을 이렇게 한 원이 이렇게 바깥으로 돌고 있는, 그리고 그 원의 외접원이라고 부르는데, 이 외접원의 중심을 우리가 외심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외심의 성질이 바로 뭐가 있었냐면 여기까지 길이가 다 똑같고, 그리고 외심을 찾을 때는 어떻게 찾았나요? 맞습니다. 이 각각 선분들의 수직이등분선들의 교점이었어요. 수직이등분선들의 교점. 그러니까 삼각형의 수직이등분선들의 교점이 바로 외심을 찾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RHS 합동. 자, 이것은 보통 삼각형의 합동은 이제 ASA, SSS, SAS. 자, 이렇게 뭐 있었는데 RHS와 RHA는 바로 직각삼각형에서 얘기하는, 직각삼각형에서만 쓸 수 있는 합동 방법이었죠. 합동 찾는 방법이었죠.
자, 그래서 RHS 합동은 그 중에서도 뭐였었냐면 빗변의 길이가 똑같고 직각삼각형인 이 두 삼각형이 바로 나머지 한 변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같다. 이 빨간색 <laughs> 잘못됐네요. 이 부분이죠. 네. 뭐 나머지 변이 만약에 같으면 얘네들은 합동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게 RHS 합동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배우는 이제 원리를 한번 볼 건데요. 저는 그림으로 표현하는 걸 좋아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원리를 그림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원의 중심이 있잖아요. 중심에서 수선을 내려줍니다. 그러면 그 결과 뭐가 된다? 바로 현이 2등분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조금 더 세련되게 아까 걸로 얘기해 보면은 한마디로 원의 중심에서 내리는 수선은 그냥 수선이 아니라 무슨 선이라 볼 수 있다? 수직 이등분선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성질입니다. 두 번째 성질은, 자, 현이 있어요. 현이 있는데 이 현 자체를 그냥 하나의 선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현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쏘아 올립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이 빨간색 수직 이등분선이 바로 누구를 꿰뚫는다? 원의 중심을 꿰뚫습니다. 그러니까 원의 중심을 생각지 않고 그냥 나는 선을 그었는데 그 지나간 선의 연장선에 그 지나간 선에 하필 원의 중심 이 점을 딱 뚫어준다 이 말입니다. 자, 1번과 2번을 수학적으로는 사실 이 위치가 서로 이렇게 서로 바뀐 거거든요. 사실은 여러분들 눈치채실 수 있겠지만 이런 관계를 수학적으로는 동치관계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3학년 2반 담임쌤은 3학년 수학쌤이다. 맞죠? 반대로 3학년 수학쌤은 3학년 2반 담임쌤이기도 하다. 둘 다 맞잖아. 그러니까 하나가 맞으면 다른 하나도 맞고 반대도 성립하는 거. 이거를 동치관계라고 해서 이제 필요충분 조건이라는 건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좀 더 자세히 배우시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증명도 되게 쉽습니다. 첫 번째 겁니다. 자, 수선을 내렸는데 과연 이등분선이 되냐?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원의 반지름을 이렇게 한번 이어줍니다.
그럼 현재 원의 반지름이 생기고 뭐 이 점을 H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예, 마찬가지입니다. 역시나 OAH 그리고 OBH가 보이실 거예요. 둘 다 뭐예요? 예, 직각삼각형이죠. 그리고 OA와 OB가 바로 원의 반지름으로서 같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둘 다 직각인 상태에서 바로 어떤 변? 바로 OH가 공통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두 삼각형에서 말이죠. 겹친다는 거죠. OH가. 그래서 바로 아까도 얘기했듯 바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무슨 합동? RHS 합동. 그럼 합동이 되면 대응되는 두 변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럼 AH와 대응되는 정확한 변은 이거죠? 얘네들이 대응되죠? 그래서 얘네들도 길이가 같다 이 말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게 조금 이제 어려운 문제인데 이제 수직이등분선을 그었어요. 근데 과연 내가 원의 중심을 지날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느냐, 이 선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교과서에서 되게 정말 세련된 그 증명법이 나왔는데, 자, 점을 아무거나 하나 찍습니다. 이 원 쪽에. 그 다음에 걔를 이제 이어줍니다. 뭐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러면은 삼각형 PAB가 만들어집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 PAB 그 입장에서 얘 PAB 입장에서 보면은 바로 이 원이 실은 어떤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자기 점, 이 PAB 모든 점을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원이 보통 원이 아니라 이 PAB한테는 무슨 원이라 볼 수 있다? 입장에서는 외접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럼 외접원에는 반드시 무엇이 있습니까? 그 중심, 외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쵸? 그럼 외심이 있으니까 외심을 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뭐 외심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외심을 우리가 어떻게 찾았죠? 외심을 어떻게 우리가 처음에 점 찍죠? 작도하죠? 어떻게 하냐면 바로 각 선분의 수직이등분선들의 교점이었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런데 외심을 내가 끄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알고 보니까 네. 알고 보니까 이 파란색 선 자체가 바로 누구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알고 보니까 이 AB의 이미 수직이등분선이었던 거야. 야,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 외심인데 당연히 이 파란색 선은 외심 O를 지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파란색 선은, 수직이등분선은 바로 외심 O를 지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다시 말하자면 이 파란 선은 현의 AB의 수직이등분선인데 그 선이 바로 이 원을 중심을 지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그 이유는 수직이등분선은 외심을 지나니까요. 자, 이게 오늘 배운 개념의 전부이고요. 자, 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오늘 세 가지 문제를 한번 같이 보실 건데요. 자, 원의 현과 관련된 문제는 주로 누구랑 이 짝을 잘 맞추냐면은 피타고라스와 되게 짝을 잘 맞춥니다. 왜냐면 이 현이 이제 직각을 만들어주는, 현에다 수선을 내리면 이게 직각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되게 많이 씁니다. 자, 본격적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처음 문제는 172쪽에 있는 문제 4번입니다. 자, 미리 멈춰본 다음에 이 세 문제를 미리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풀이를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172번에 있는 4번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랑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인데요. OA의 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을 한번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수선은 원의 중심에서 내리는 수선은 그냥 수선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수직이등분선 역할도 한다. 그 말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게 직각이 되면은 이 변의 길이가 서로 똑같다는 거였습니다. 맞죠? 그러면 바로 MB의 길이가 2이기 때문에 AM의 길이도 똑같이 몇이다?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 반지름의 길이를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x라고 한다면, 자, 여러분 이 부분 길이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네, 바로 이 부분도 반지름 길이잖아요. 반지름 길이에서 2를 빼준 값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를 x-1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 있겠죠? 바로 x의 제곱은 x-1의 제곱에서 2의 제곱을 더한 것과 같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약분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리고 2x는 5가 돼서 x는 2분의 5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문제라 볼 수 있고요. 자, 좀 더 나아갑시다. 188쪽 1, 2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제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를 저는 이제 조금 더 아까 거 문제보다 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문제예요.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과 풀고 나서 한번 또 같이 또 얘기를 해볼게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네. 자, 이 문제를 보시면은 이제 접시에 깨진 조각인데 이 조각에 뭐 접시의 반지름을 구하라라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를 보면은 아까 문제랑 사실 거의 똑같은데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아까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요. 172쪽에 있는 4번 문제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미. 근데 이거는요, 내가 그림을 구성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 차이가 구성을 하냐, 내가 스스로 구성을 해야 되냐 안 하냐 되는 문제도 있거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문제는 한 5점 정도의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피타고라스에 연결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방금 여러분들 썼던 개념 중에서 이런 게 있었죠? 자, 이 현인데 이 현에 지금 보니까 이 파란 선이 수직 이등분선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얘네 둘의 길이가 똑같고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파란 선은 수직이등분선이죠. 근데 저희가 방금 배웠던 두 번째 정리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수직이등분선을 끄면 언젠가 누굴 만난다? 원의 중심을 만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까지 원의 중심을 긋고 그리고 원의 반지름을 연결해 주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현재 나왔죠. 자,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구해야 될 부분이 빨간색 부분이기 때문에 길이를 표시해 보면 여기가 x가 되고, 자, 이 길이를 여러분들 어떻게 표현해 주는 게 좋을까요? x-8로 생각하면 되겠죠. 아까처럼 똑같이. 그리고 이 부분은 10이고요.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는 겁니다. X, x-8, 12. 한번 해볼게요. 자, 12의 제곱은 x-8의 제곱과 둘이 더해서 x제곱이 된다. 자, 전개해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64는 x제곱입니다. X제곱은 서로 없어지겠죠? 그러면 16x가 바로 144 더하기 64가 되는데 양변을 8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모두 8로 나눴을 때 그러면 8 더하기 얼마인가요? 18이네요. 그럼 26이 2x죠? 그래서 x가 13이란 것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문제는 아까 문제와 다르게 내가 정리를 써서 한번 삼각형을 구성해야 된다라는 거. 바로 이런 것의 차이가 있었죠. 자, 이것은 수업 시간에 풀어지지 않았던 문제지만 뭐 비슷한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원에서 큰 원의 현이 AB가 작은 원의 접선이 된다라는 건데요. 네. 이것은 이제 한마디로 뭐냐면 접선이라는 게 이제 한 점을 이제 지난다 이 말이에요. 한 점. 그럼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누가 봐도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줘야 되면 이것은 이제 핑크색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직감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큰 원의 넓이와 작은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둘 다 반지름을 알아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큰 원의 뭐 반지름을 만약에 여기를 뭐 A라 할까요? 그리고 작은 원의 반지름을 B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삼각형이 되고, 이 접선은 큰 원 입장에서 보면 현이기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이 길이가 이렇게 똑같고 됩니다. 왜냐면 이게 수선 역할하는 게 아니라 수직 이등분선 역할까지 해주는 거니까요. 첫 번째 정리를 또 쓰는 거죠, 여기서. 자, 그러면 거의 이제 정리가 됐는데 무슨 말이냐면 현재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그쵸? 선생님, 근데 문자가 하나면 식이 한 개였을 때 문자를 구할 수 있는데 이건 문자 두 개라서 이건 식을 하나 써도 우리가 구할 수 없지 않을까요? 예, 정확한 표현이 맞는데 뭐 AB를 구하지 않더라도 만약에 넓이를 구할 수 있다면 그렇게 되는 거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역시나 써주면 이렇게 되겠죠? 전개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쵸? 다음 처음 식으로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큰 원의 넓이는 a제곱 파이잖아요. 작은 원의 넓이는 b제곱 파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파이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값만 알기만 하면 우리가 이 핑크색 넓이 부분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건데 ab 값을 각각 구하지 않더라도 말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약간씩 그 식의 힌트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b제곱을 우변으로 넘겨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 부분이 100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다가 파이를 붙이면 사실은 여기다 파이를 붙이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바로 이 넓이가 100파이란 거를 이렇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ab 값을 하나하나 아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ab 값을 이용해서 이런 식을 도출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런 문제는 꽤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과 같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 알아보았는데요. 개념은 좀 짧지만 되게 문제풀이는 이렇게 피타고라스랑 관련된 문제 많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정말 틀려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